안녕하십니까, 남석입니다. 어, 이번 시간 천팔백이십칠 번째 강의로 승자 독식 문제, 패하고 이익, 성공하고 손해라는 제목으로 인문명리학 강의, 주역강의, 미래학 강의 시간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늘 말씀드린 내용, 제가 지은 책 제목 하단 자막으로 나오고 있는 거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인생을 살다 보면은 운명의 법칙들이 명확하게 정리가 되고 이해가 되는 시기가 있습니다. 음, 그 경험으로서 삶에서의 얻는 그 지혜가 발현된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그러한 그 잘 이해가 되지 않았던 명리학의 법칙이 아, 이런 것이구나 하고 삶에서의 얻는 지혜로서 이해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모든 명리학의 법칙은 상당히 명료합니다. 정확하게 나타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은 이 명리학의 법칙이 현상으로서 나타날 때에, 현상으로 나타날 때에 사람마다 각기 다른 형태로 나타나진다는 겁니다. 똑같이 나타나질 수가 없는 겁니다. 사람마다 다 운명의 조건과 사주의 조건과 환경의 조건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명리학의 법칙이 적용, 현실로서 적용되어 나타날 때는 사람마다 다 법칙은 하나가 적용, 나타나는 거지만은 사람마다 다 다르게 다른 모습의 형태로 나타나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법칙이 실현되는 과정이고 현상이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의 법칙이라는 것은 하나의 법칙이 모든 사람들한테 동일하게 적용이 된다 이래가지고 그 법칙을 명확하게 우리가 꿰뚫어 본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어렵다는 의미가 바로 그런 것입니다. 왜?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니까. 그런데 실상은 그 법칙이 적용되는 것이라는 겁니다. 사람마다 딱 다 다르게 나타나지만은 관통하면은 아, 이게 이 법칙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의 삶의 조건, 운명의 조건, 사주 구성의 조건에 따라서 다 다르게 현실에서 모습을 바꾼다 하는 사실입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 인간의 삶 속에서 인간들은 승패에 항상 갈림길에 설 때가 많습니다. 어느 한쪽에 쏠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누구나 다가 승패에 집착을 합니다. 승리할 것이냐 패배할 것이냐에 대해서 누구나 다가 관심을 기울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들은 특히나 패배를 두려워하고 승리를 얻고자 합니다. 누구나 다 승리를 취하고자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가능하면은 패배를 안 하려고 애를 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치열한 경쟁을 통하고 또한 필사, 어떤 것을 얻기 위해서, 안 그러면 잃지 않기 위해서 필사의 노력을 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무엇을 위해서 그러느냐? 결국은 승자 독식, The winner take it all 이라는 그 노래 구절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승자는 모든 것을 가진다. 내, 내 모두가 다 내 거다. 승자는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권리를 가졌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승자 독식이라는 것은. 이것을 위해서 인간은 발버둥을 치는 겁니다. 누구나 다가. 그런데 이 패배라는 것은 우리가 승자와 달리 패배자, 패자라는 것, 패배라는 것은 승부에서 패배로 갈림이 나는 겁니다. 결정이 나진 겁니다. 패배에서 결정이 나가지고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구석으로 도망친 모습. 이게 패배입니다. 달아나는 것. 이런 것이 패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데 이러한 패배의 어떤 극단적 모습, 완전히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승자 독식으로서 모든 것을 빼들어 가버리고 아무것도 없는 이러한 패배자의 모습, 이러한 것들이 과연 가능한 것인가? 이러한 극단적인 패배의 어떤 모습은 상당히 효과를 위해서 과장된 부분이 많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서 이거는 재미있는 스토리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현실과의 약간 거리감이 있는 재미나는 스토리다라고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인간의 삶과 인간의 운명에서 나타나는 현상은 이러한 극단적인 승패의 결과가 잘 안 나타난다. 쉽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실제 운명의 현상으로서는 뭐 승자가 모든 것을 독식하는 승자 독식의 어떤 또 winner take all이라는 것 자체가 잘 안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 이게 다면성이 작용을 한다는 겁니다. 여러 가지 하나의 면만 작용하는 것이 아니고 다양한 성향들이 거기에서 얽혀서 함께 작용하는 동시작용을 일으킨다고 보는 겁니다. 하나의 어떤 작용성만 가지고 쭉 끌고 나가는 것이 아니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여러 가지의 요소들이 결합해서 함께 움직인다, 이런 의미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 현상은 우리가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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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에 주체적인 주체적으로 이 일을 끌고 나가는 것은, 주체하는 것은 지지의 오행입니다. 이 지지의 오행의 우리가 드러나는 주체입니다. 이 주, 이게 이 오행이 모든 일을 이끌어낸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런데 실제 그 작용은 지지 오행 속에 숨어져 가지고 있는 천간 암장 오행들 세 개나 두 개가 작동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겉과 속이 다른 이중적 작용을 지닌다라고 우리가 보는 겁니다. 그래서 다면성이 작용한다는 원리가 세 개의 천간의 오행이 작용되는 여러 가지 면이 거기서 동시에 일어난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면으로서 모든 것이 꿰뚫어지는지는 안 한다. 이런 극단적인 현상이 잘 안 나타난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연말에 불우이웃, 불우이웃 돕기 성금을 냅니다. 그러면은 자, 이제 이 성금의 의미를 한번 해석을 해봅시다. 성금의 의미를 해석해 보면은 재성의 의미로서 해석을 들어가 버리면은 금전적 손실입니다. 금전적 손실로서 작용이 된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주 굉장히 현실적으로 우리가 접근을 하면은. 그런데 인성이라든지 관성으로서 접근을 하게 되면은 명예와 평판을 얻는 일일 수가 있는 겁니다. 물론 대가 없이 주는 수도 있는 거지만은 남을 보란 듯이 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명예를 얻는 것이고 내 스스로가 위안도 얻는 것이고 그러한 좋은 일을 한 것에 대한 평가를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것 자체가 사회적 신망을 높이는 결과를 내는 겁니다. 그럼 이건 이익입니다. 인수와 인성이라든지 관성으로 봤을 때는 이익이 되는데 재성으로 보면 손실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저, 다면적 작용입니다. 이게 바로 전혀 다른 해석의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어느 입장에서 어느 시각으로 보느냐, 재성의 시각이냐 인성의 시각이냐 관성의 시각이냐에 따라서 달라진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재성에서 성금을 해석하면은 금전적 지출이니까 당연히 손실입니다. 재물의 손실입니다. 그렇지만은 관성과 인성으로 보면은 사회적인 의미가 되는 겁니다. 사회적 시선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신망과 명예를 얻는 시선으로 전혀 완전히 판이 바뀌어 버립니다. 그러면은 이거는 손실이 아니고 이익의 작용입니다. 그래서 전혀 다른 손익의 계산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 하는 원리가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또 하나 예를 들어서 쉽게 예를 들어서 대학 입학을 한다. 이 현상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재성으로서 보면은 학비를 지출하는 겁니다. 학비를 지출하게 되면은 재물의 손실입니다. 그걸로 해석이 되는 겁니다. 그렇지만은 인성으로서 해석하면은 배움의 기회를 얻는 겁니다. 배움의 기회를 얻고 관성으로서 한 발 더 나가면은 좋은 직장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겁니다. 이러면은 큰 이익입니다. 재성이나 관, 재성과 달리 인성이나 관성을 보면 큰 이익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 이제 여기에서 식신으로 해석을 한다 이라면은 장기적 안목으로 봤을 때는 투자입니다. 큰 그 뭐야 아주 이익을 위한 투자가 되는 겁니다. 그렇지만 상관으로 딱 해석을 해버리면은 상당히 불안전한 기회에 투자를 하는 겁니다. 앞으로 이 사람이 대학을 졸업해가지고 좋은 직장을 가질 것이라는 것에 대해서 보장이 없는 겁니다. 장담이 어려운 아주 불확실한 투자를 한 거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럼 불합, 불합리한 불필요한 지출을 한 것이다 라고 해석이 된다는 겁니다. 다 다르게 해석이 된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면들이 다변성을 지닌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고, 또 우리가 겉으로 보는 승리를 했으면서도 큰 이게 손실을 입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차 세계대전에서 승전국이 영국입니다. 영국과 미국입니다. 개념 전쟁을 처음부터 끌고 나온 게 영국입니다. 그런데 영국이 승리를 했습니다. 영국이 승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미국의 세계 최대 국가 자리를 내줘야만 됐습니다. 영국이 완전히 패전 국가하고 동일한 결론에 도달한 겁니다. 왜냐하면 거의 그 재정적인 어떤 피해 자체를 감당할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현상을 맞게 되는 겁니다. 이겼지만은 큰 손실을 발생하게 되는 어떤 문제에 봉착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패배를 했지만은 큰 이익을 얻는 경우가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중국 공산당 모택동이하고 국민당의 장개석하고 두, 두 세력이 중국 대륙을 놓고 투쟁을 한 겁니다. 전쟁을 한 겁니다. 내전을 벌린 겁니다. 그래서 국공 내전을 벌였는데 이때 처음부터 끝까지 중국 공산당이 국민당한테 패전을 계속합니다. 계속 전쟁마다 전투마다 깨지는 겁니다. 끝없는 후퇴입니다. 이만리 장정이라는 것이 끝없는 후퇴 연속입니다. 전투만 붙으면 깨지는 겁니다. 이만리를 깨지면서 후퇴하는 겁니다. 패전의 연속입니다. 이렇게 깨졌던 겁니다. 여기에서 이기다가 이기다가 저절로 지쳐버린 게 국민당입니다. 그래서 마침내 국민당이 대만으로 밀려난 겁니다. 현재 지금 대만 사태가 그런 겁니다. 밀려 쫓겨난 겁니다. 그래서 패전 끝에 모택동이가 중국 천하를 손에 쥐는 겁니다. 바로 이런 겁니다. 패전을 했지만은 큰 이익을 얻는 겁니다. 끝과 속이 다른 현상이 나타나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운명에서, 안 그러면 명리학 법칙에서 승자 독식이라는 의미가 잘 안 나타난다. The winner takes it all이 잘 안 나타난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극단적 현상, 이런 것도 쉽게 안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모든 법칙이라는 것은 각자가 가지고 있는 어떤 기준으로 보느냐, 평가를 하느냐에 따라서 이익과 손실이 기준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계산법이 달라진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에서 가장 중요한 요점은 뭐냐 하면은 스스로 포기하는 겁니다. 인간들이라는 것은 너무 좌절하거나 너무 쉽게 항복해버리는 겁니다. 현대인들은 한 번도 항복과 좌절을 경험하지, 제대로 경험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에서 너무 쉽게 항복을 해버리는 겁니다. 완전한 항복입니다. 이게 패전의, 패제, 패배의 완전한 굴복, 너무 과도하게 패배를 인정하는 것, 이런 것이 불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다면성을 지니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의 면에 너무 빠져들지 말아라 하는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이게 스스로 포기하는 것, 이게 가장 심각한 문제의 원인이라는 사실입니다. 패배는 중요한, 크게 중요한 것이 아니다는 사실을 인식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재기 못할 만큼 완벽한 패배라는 것은 없다는 겁니다. The winner takes it all이 아니다는 겁니다. 이 사실에 대해서 인식하실 필요가 있다. 이 점을 이번 시간에 이야기를 드린 겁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